안녕하세요. 에이블리 MD 김소녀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나눔 이벤트 영상입니다. 오! 나이키 에어맥스 2090인데요. 여기 나이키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이 아이템과 코디 영상 그리고 나눔 이벤트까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끝에 나오니까 끝까지 쭉 지켜봐 주시고 참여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 에어맥스는 딱 보기에도 앞코가 얄쌍하고 발등 부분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 뒤쪽에 에어가 들어가서 엄청 편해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밑창이 높은 편이어서 키높이 효과까지 있어요. 이 아이템은 여러 가지 코디에 좀 쉽게 매치하기 좋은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룩은 운동화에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슬랙스 코디예요. 슬랙스라고 해서 막 셔츠, 블라우스 이런 거 말고 이런 루즈 핏 티셔츠에 매치해가지고 운동화 살짝살짝 보이게 시크하게 딱 주머니에 손을 딱 넣고 시원해 보이는 소라 컬러 슬랙스에 이게 또 벨트랑 세트여가지고 밋밋한 느낌이 없어요. 그냥 티셔츠랑만 매치해도. 티셔츠 앞뒤 레터링도 블루 컬러로 센스 있게 컬러 맞춰주고 여기에 이제 동전 몇 개 겨우 들어갈 만한 미니백 매치해주면 프렌치 룩? 그런 룩, 아무튼 뭐 그런 거 완성. 금요일에 이렇게 입고 미팅 갔다가 퇴근할 때 선글라스 하나 이렇게 걸쳐주면 이제 바로 이제 강원도 여행 가는 그런 룩이 완성되는 거죠. 어? 어때요, 여러분? 시원해 보이죠? 귀엽죠? 이 가방도. 슬랙스도 예쁘죠? 운동화랑도 잘 매치되죠? <laughs> 완벽하죠? 자, 두 번째로 이거는 그냥 100% 제 취향 코디예요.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잘 입고 다니거든요. 편하고 또 거울 셀카 같은 거 찍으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런 거. 그래서 우리 언제까지 운동화를 런닝 뛸 때만 신을 수 없습니다. 그쵸? 어차피 우리 운동 같은 거 하지도 않아요. 그쵸? 네. 그렇다면 우리 다른 방법으로 이런 런닝화를 활용을 해야겠죠? 이렇게 컬러감이 쨍한 플라워 패턴 롱스커트에 무심한 듯 시크하게 이렇게 화이트 스니커즈를 딱 하나 매치를 해주면 이거 봐라? 믹스 매치를 하네? 뭘 좀 아는구나. 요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운동화 컬러톤이랑 맞춘 요런 레터링 티셔츠 그리고 요런 캡모자. 캡모자는 원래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방에 매다는 겁니다. 이렇게 매치를 해주면 조금 더 캐주얼한 그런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요런 운동화 룩이 완성이 됩니다. 이번 코디는 운동화 코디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데님 팬츠 룩. 요거는 운동화랑 안 어울릴 수가 없어. 여기에다가 그냥 기본 흰 티만 매치를 해도 예쁘지만 그건 너무 심심하니까 이렇게 배꼽이 살짝 보이는 크롭티에 루즈한 블루톤 체크셔츠를 매치를 해가지고 룩의 컬러감도 주면서 트렌디함도 살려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운동화랑 팬츠를 매치를 할 때는 이렇게 완전히 발목이 보이는 크롭한 그런 기장감이 더 예쁘고 시원해 보여요. 왜냐면 요 혓바닥 부분이랑 요 밑단 부분이 만나면은 굉장히 답답하고 다리가 짧고 굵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런 화이트 모자를 매치를 해주면 걸어다니는 인간 캐주얼 완성되죠. 아무 화이트캡이나 블랙캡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나이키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나이키를 썼습니다. 블랙 컬러 런닝화는 잘못 매치하면 룩이 전체적으로 텁텁하고 답답해 보여요. 그래서 요런 약간 하늘하늘한 컬러감이 있는 플라워 패턴 원피스 요런 거랑 매치를 하면은 쿨해 보이고 좀 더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이 나는 룩이 완성됩니다. 양말은 이제 룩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는 매치를 했는데 더우신 분들은 그냥 벗어서 그렇게 그냥 운동화만 매치하셔도 괜찮아요. 더우면 벗으시면 됩니다. 원피스에 운동화 이렇게 툭 매치를 해주면 굉장히 사람이 쿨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이게 바로 리얼 꾸안꾸. 이 코디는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을 위한 오피스 룩이에요. 더워 죽겠는데도 셔츠를 포기할 수 없는 분위기에 회사를 다니시는 근로자들을 위한 얇은 린넨 셔츠와 이렇게 발목이 드러나는 슬림핏의 슬랙스. 우리 아침마다 맨날 뛰어다녀야 되잖아요. 저만 그렇습니까? 저는 회사 맨날 뛰어다니거든요. 근데 막 힐 신고 삐끗삐끗 뛰어다니면은 간지가 안 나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포멀한 느낌의 블랙 컬러 운동화를 매치를 해주면 단정하면서도 발가락이 하루 종일 편안한 그런 오피스 룩이 완성됩니다. 이 코디는 진짜 연령대랑 상관없이 이렇게 입으면 약간 시크하고 멋있을 것 같아요. 길 가다가 저랑 똑같은 이 코디 보이면 제가 아는 척 해도 될까요? 요거는 세 가지 컬러 중에 가장 컬러감이 돋보이는 민트 컬러예요. 요것도 약간 그냥 제 취향의 코디긴 한데 저는 이렇게 완전 feminine할 수 있는 코디에 무심하게 이렇게 운동화를 툭 매치를 해주는 게 그렇게 예뻐 보이고 좋더라고요. 일단 편하기도 하고 요거 이제 원피스 같지만 요거 두 개가 서로 전혀 관계가 없는 블라우스랑 스커트거든요. 저는 키가 좀 작은 편이라 키가 커 보이고 싶어서 같은 컬러로 매치를 해봤고요. 심심한 느낌은 또 싫으니까 스커트는 언발 디자인으로, 그리고 블라우스는 뒤에 보면 빵꾸가 뚫려 있어요. all white 착장에 이렇게 민트 컬러가 들어간 운동화를 포인트로 해주면은 룩이 좀 더 센스 있어 보이고 좀 밋밋한 느낌이 덜해요. 같이 매치한 이 플라워 에코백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민트도 있고 블루 컬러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운동화 컬러와 잘 매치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캡 하나 써주고 선글라스로 마무리를 하면 운동화랑 더 잘 섞이는 mix match look이 완성이 됩니다. 이 코디도 여행 갈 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여행 갈 때도 편안한 게 최고니까.
이거는 이제 뭐 말이 필요 없는 코디죠. 운동화에 트레이닝복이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입고 여행도 가고 학교도 가고 마시도 가고. 그레이 컬러가 좀 칙칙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컬러감이 들어간 운동화를 딱 매치를 해가지고 경쾌하게 여기에 운동화와 비슷한 톤의 코튼백, 그리고 나이키한테 또 잘 보이고 싶어서 넣은 헤어밴드까지. 이거는 그냥 어떤 운동화랑도 사실 찰떡 매치가 되는 코디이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 구매를 해놓으시면은 다양한 운동화들과 매치를 하실 수 있어요. 내가 오늘 운동을 간다. 어차피 우리 운동 같은 거 하지도 않아요. 요렇게 또 나이키 탁 해갖고 딱 가방 여기다 물 하나 꽂고 등산 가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활동성이 있어요. 이게 편하고 요런 운동화랑 찰떡으로 매치되는 요런 트레이닝 팬츠, 요런 티셔츠, 요런 거는 하나씩 꼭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나이키 신상 에어맥스를 활용한 7가지 코디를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신 코디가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런닝화 디자인이지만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과 매치하기에도 너무너무 좋다는 거. 여기까지 내돈내산 리뷰였습니다. 그동안 유튜브 더보기란 인스타 라방 등으로 공지를 해드렸었는데 나이키 에어맥스 2090 세 켤레를 무료 나눔합니다. 참여 방법은 김소녀 계정을 팔로우하시고 김소녀 계정 이벤트 게시물에 댓글을 달면 끝! 댓글은 영상 속에 마음에 드는 코디를 고르시고 마음에 드는 이유 적어주시면 저희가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인스타 DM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5월 29일부터 6월 4일까지고 해당 기간 동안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6월 8일 당첨 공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